일단 메인 탱커는 약간 좀 운영적인 그게 좀 서브 탱커에 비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약간 어려움의 그 영역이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약간 서브탱은 팀을 받쳐주거나 자신이 누굴 받쳐주거나 아니면 다 같이 하는 느낌이면, 약간 메인은 팀에 안 받쳐주면은 이제 혼자 너무 붕 뜨니까
플레이. 맞아요.
음,
팀의 플레이를 애초부터 요구, 요구를 해야 하는데, 서브는 약간 퀸이나 자리야 뭐 시그마 이런 것만 봐도 막 자기가 먼저 진입을 해서 뭐 해줘 뭐 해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같이 진입을 하면서 약간 자리 먹고, 근데 이제 자리를 먹는 걸어서 먹잖아요 서브는.
음, 음, 음.
근데 이제 메인은 웬만하면 뛰어들거나 누굴 물거나 약간 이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약간 요구되는 플레이가 많, 많으니까 서브 탱커가 좀 하기 어려워.
어. 아. 약간 메인 탱커는 좀 initiator 느낌의 성향이 강하고, 예, 서브 탱커는 약간 좀 팀의 일부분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좀 같이 이렇게 좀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굴린다.
음, 그죠.
근데 이제 그런 게 또 있죠. 그 프로 씬이 아니고 조금 내려오면은 서브탱은 피지컬이 안 받쳐주면,
음.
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약간 프로의 영역에 가면은 뭐 두 선수가 얘기한 것처럼 메인 탱커가 좀 그렇게 initiator적인 면에서 약간 머리 더 굴려야 되고 생각할 게 많기 때문에 어려운 건 있지만, 저는 이제 약간 일반인 시선에서 봤을 때는 메인탱이 재능의 영역이 있지만 또 서브탱의 재능의 영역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좀 피지컬이 안 되면 안 되니까.
맞는 말이신 게 일단 메인 탱커도 아까 주민이가 말했듯이 점프해서 막 거의 탱커끼리 맞붙는 상황이 별로 없어요, 메인 탱커끼리는. 근데 서브 탱커는 아래에서 싸운다 했잖아요.
어,
그래서 땅에서 걸어가지고 그- 그래서 원래 서브 탱커는 그 탱커끼리 거의 마주 잘 거의 맞춰가지고 그래서 힘싸움을 하는 게 피지컬 싸움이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좀 더 서브 탱커는 피지컬적인 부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음.